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5편 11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안식, 안식, 쉼이죠. 영원히 쉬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영원히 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레째 되는 날 안식하셨고 또 네 번째 계명을 주셔서 안식일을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랬는데 그 안식일은 결국 뭡니까? 안식일은 안식을 지키면서 안식을 얻도록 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조처였고 그것이 바로 인간들에게 주신 복이다라고 말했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노하시고 맹세까지 하시면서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것을 시편 95편 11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이게 뭘까요? 이 말씀은 지금 이 시편이 기록된 것은 아마도 출애굽 세대는 아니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편을 지금 작성하면서 찬양했던 것으로 여겨지는데, 이전에 자신들의 조상들이 수백 년 전 자신들의 조상들에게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을 떠올리면서 지금 시편 95편에서 다시 언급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 출애굽한 그 광야 세대들, 자신들의 조상들이죠. 그 광야 세대들이 출애굽은 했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가나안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지만 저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아가는 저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겁니다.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다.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거죠. 그러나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열 정탐꾼, 그리고 그들의 보고를 들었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그곳에 갈 수 없다. 왜 모세 당신이 우리를 이곳에 인도해 와서 우리를 이곳에 죽게 하느냐 라고 원망하며 불평하며 밤새도록 차라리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들어갈 수 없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빼고 아무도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언하셨죠. 그 선언한 약속. 그래서 저들은 출애굽을 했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거죠. 출애굽을 했고 또 이제 광야에 들어왔으면 저들이 이제 가나안에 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들을 인도하기를 원했던 것은 가나안이었고 가나안을 약속하면서 출애굽에서 광야까지 왔는데, 그런데 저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중간에서 우리는 못 가겠다. 그곳에는 키 큰 백성들이 있고 덩치도 크고 성도 높아서 우리가 그곳을 들어갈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저들은 가지 않았던 거죠. 인간적으로 보면, 군사적으로 보면 저들은 불가능하죠. 갈 수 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내가 저들을, 적군들을 몰아내 주겠다 라고 했지만 저들은 믿지 않고 결국에는 인간적인, 환경적인, 군사적인 현재의 상황만 생각해서 못 가겠다라고 했던 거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랬던 것들을 이제 다시 후세대들이 시편 95편을 쓰면서 그 내용을 다시 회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과거에 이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단순한 과거의 회상이 아니고요. 지금 현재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이 내용을 시편 95편을 읽으면서 이것을 다시 낭독해서 똑같이 듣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이야기는 광야 조상들에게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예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에게 주는 말씀이라는 거죠. 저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못하고 가나안에 가지 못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지금 현재 이스라엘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다면 너희들도 똑같은 그러한 일을 저지르고 있다. 그런 말씀인 거죠. 그래서 지금 95편 11절에 내가 노하여 라고 했죠. 노했다는 거죠. 분노한 거죠. 이 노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화가 나서 감정이 폭발해서 노했다, 그러한 의미가 아니고요. 그냥 단순히 기분이 나빠서 짜증이 나서 괘씸해서 노했다는 것이 아니고, 지금 여기서 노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그 언약을, 저들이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파괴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불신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대응이 있던 겁니다. 어떤 언약이었습니까? 저들은 출애굽에서 광야에 들어가서 시내산 앞에 와서 하나님의 언약을 맺죠. 그래서 이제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고 하고 하면서 출애굽기 19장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이 맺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듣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로 십계명을 받았단 말이죠. 십계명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명을 지키라고 하나님이 주신 이거 지키라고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맥락 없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언약의 체결이었던 겁니다. 그 언약의 체결의 대표적인 중요한 문항이 십계명이었고 나머지 계명들도 많이 있었죠. 이것은 계명이라기보다도 하나님과의 언약이었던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 신뢰하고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의미의 언약이었는데 저들은 지금 뭡니까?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못 가겠다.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들은 언약을 파기한 거다라는 겁니다. 그 언약을 파기한 것에 대한 하나님이 진노하고 있는 언약 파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응이 바로 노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진노하심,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하는 이 진노는 뭐냐면 그냥 우발적으로 욱하는 마음으로 화가 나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붕괴하고 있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들이 언약을 파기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가 뭐냐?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안식, 내 안식이 뭘까요? 내 안식은 안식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식은 가나안 땅을 말하는 것도 아니다 말이죠. 그러니까 이 안식은 뭐냐면 어떤 특정한 장소도 아니고 특정한 날짜나 시간도 아닌 겁니다. 이 안식의 정확한 개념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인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하나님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이게 바로 안식의 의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안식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한 결단과 고백과 마음과 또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러한 마음의 관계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을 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래서 저들은 순종하지 않았고 가나안에 못 가겠다 그랬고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가나안의 땅에 가는 것이 가능하냐라고 하면서 저들은 믿지 않으려고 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는 것은 저들이 비록 가나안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가나안에 못 들어간다 할지라도 안식일을 지킨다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의 안식에는 들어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과 소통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내 안식인 겁니다. 자, 그런데 저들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왜 못 들어갔을까요? 오늘 시편 95편 11절을 읽었지만 10절을 보십시오. 10절에 보면 저들은 마음이 미혹되었다 그렇게 말하죠. 마음이 미혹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 것이 아니라 다른 데 눈이 가고 마음이 가버렸다는 거죠. 마음이 미혹되었다는 거죠. 미혹이 뭡니까? 거기에 혹해서 다른 환경과 인간의 말과 상황에 혹해서 그걸 더 신뢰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걸 신뢰해서 거기에 미혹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결국 마음이 미혹돼서 어떻게 됩니까? 10절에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길이 뭡니까? 인간의 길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지키신다, 이루신다 하는 하나님의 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가면 틀림없이 길이 열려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어떤 길을 여실지를 저들은 알지 못했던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현실만 보고 따지니 하나님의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요? 마음이 미혹되었기 때문에. 저들이 광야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 뭡니까? 마음이 미혹되었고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했고 그렇게 되었던 것은 어디에서 왔느냐? 8절에 나오죠. 완악한 마음. 저들이 완악한 마음을 가졌단 말이죠. 마음이 완악해졌던 겁니다. 완악이 뭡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싫어하는, 하나님에 대한 거부감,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 대한 거부감. 우리가 왜 광야에서 이 고생을 해야 되느냐? 편하게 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어려움도 없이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광야에서 생고생을 하고 또 가나안에 가면 편안하게 갈 줄 알았는데 그곳에 적군들이 있고 우리보다 키도 크고 성도 큰데 우리가 저들을 어떻게 이기냐? 완전히 마음의 문이 딱 닫혀버렸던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들의 마음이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히 완악해진, 거칠어진, 하나님을 거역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마음이 미혹되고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했고 결국 저들은 가나안에 가는 것도 원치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저들은 출애굽을 해서 홍해를 건너서 왔지만 끊임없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먹을 것이 없다. 왜 맨날 만나만 먹냐? 마실 물도 없다. 땅이 거칠다. 힘들다. 온갖 짜증과 원망과 불평과 대항과 이런 것들을 했던 겁니다. 그것은 결국 뭐냐? 상황이 어려워서 이기도 하겠지만 그 상황보다도 저들의 마음이 그냥 잘못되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기본적으로 믿으려고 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들은 문제는 뭐냐? 저들의 행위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조금 기다리고 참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틀림없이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도 그걸 안 해주시겠느냐? 하나님은 틀림없이 여태까지도 함께하지 않았느냐? 애굽의 10재앙을 거쳤지만 우리는 안전하게 살아왔고 이렇게 살아온 것만 해도 기적이고 홍해를 무사히 건너지 않았느냐? 지나온 순간순간마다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물을 주시고 하나님이 다 해주지 않았느냐? 이러한 것에 대한 하나님이 자기들을 위해서 해주신 것에 대한 인식과 생각이 전혀 없는 겁니다. 전혀 없고 그런 것들은 싹 삭제해버리고 지금 어려운 것만 가지고 막 하는 것은 뭐냐? 상황이 어려워서라기보다도 상황도 어렵죠. 상황도 어렵지만 그 상황 자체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었던 겁니다. 그게 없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이 환경을 더 신뢰하는 상황에 매이는, 지금 현재 어려우니까 당장 문제 해결해라, 이런 식으로만 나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 광야의 이 시험에서 저들은 하나님보다도 환경을 더 신뢰했단 말이죠. 이것을 가리켜서 히브리서 3장 19절에서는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도다, 그렇게 말했어요. 믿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을 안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안 믿고 환경을 믿는 겁니다. 환경이 어려운데, 상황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저들은 우리보다 환경도 상황도 더 좋은 조건이고 성도 크고 무기도 많고 덩치도 크고 우리가 저들을 어떻게 이겼냐? 우리는 훈련된 군인대도 아니고 무기도 없고 어떻게 저들을 이겼느냐? 저들은 눈에 보이는 환경을 바라봤단 말이죠. 이것을 가리켜서 성경에서는 믿지 아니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저들에게 안식을 주겠다고 했는데 그 안식은 뭐냐? 그 안식은요, 하나님의 소유예요. 하나님이 주신단 말이죠. 안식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하나님과 별개로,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과 전혀 다른 곳에 있는 안식을 얻게 된다. 그런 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안식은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안식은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으로 들어가야, 하나님과의 계약 안으로 들어가야 얻을 수 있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과의 관계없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가운데서 안식을 얻을 수 있다. 그런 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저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므로 안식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안식에 들어가려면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불신했던 거죠. 그래서 그 불신하게 되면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요, 광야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마찬가지고 시편 95편에 이 시편이 낭독되고 있는 이스라엘의 후세대들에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출애굽 시대에 우리의 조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에 못 들어갔듯이 저들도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오늘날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안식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배 중에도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안식과 상관없는 귀로만 이 말씀을 듣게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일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는 거죠. 오늘 시편 95편에서는 이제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하면서 여호와를 찬양할 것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6절에서는 하나님께 꿇어 경배하라, 하나님을 경배해야 될 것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나서 7절부터 8, 9, 10, 11절에서는 뭡니까? 경고가 나옵니다. 경고. 그래서 예배라고 하는 것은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위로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로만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태도를 점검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 95편이 그런 내용이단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안식은 한 번도 닫힌 적이 없어요. 그렇지만 불신하게 되면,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되면 그 문이, 안식의 문이, 안식으로 들어가는 문이 닫힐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거죠. 결국 시편 95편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호와를 무릎 꿇고 경배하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좋은 시작으로, 좋은 출발로 또 아름답고 은혜로운 것으로 진행되지만 마지막 끝은 경고로 끝나고 있습니다. 경고. 이 시편 95편의 목적은 뭡니까? 그냥 단순히 은혜를 주고 감동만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단하는 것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결단하는 것. 그래서 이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난 이후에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저들이 예배 시작 전에 읽었던 시편으로 그렇게 우리가 기억이 되는데요. 이 시편 95편의 목적은 우리가 기분 좋게 예배하고 은혜롭게 예배하고 찬양하자라는 것이 아니고요. 이건 바로 하나님 앞에 설 자리가, 하나님 앞에 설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는 것을 질문하고 있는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의 예배는, 그 예배의 목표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고 우리의 진심을 지금 보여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배를 통해서 감동받고 돌아가면 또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지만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는다면 이것은 뭡니까? 온전한 예배의 모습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편 95편에서 이 시편 기자가 하는 말이 뭐겠습니까? 지금 너희는 우리의 조상들처럼 광야 세대와 너희는 다른가? 그것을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 광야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건마다 어려움마다 시험이 올 때마다 불안해하고 대적하고 짜증을 내고 불평을 하고 화를 내고 했던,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그러한 저들에게 안식이 주어지지 못했다는 겁니다. 안식이 주어지지 못했죠. 그래서 저들을 향해서 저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고 고기를 먹었을지라도 저들의 영혼은 파리해졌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영혼이 파리해지는 겁니다. 육신의 음식을 먹고 전에보다 더 좋은 것을 먹었을지라도, 배는 불렸을지라도 영혼이 파리해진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뭐겠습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2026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 광야 시대보다도 시편 95편 당시의 사람들보다도 오늘날 훨씬 더 좋은 것을 먹고 입고 마시고 즐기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에게서부터 오는 이 안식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건 뭐겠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안식, 그 안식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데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이전의 광야 시대와 95편 당시의 저들과 오늘날 우리와 삶의 행태는 다를지 몰라도 본질적으로는 똑같게 되는 겁니다. 똑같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편을 우리는 통해서 잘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95편에서 보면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렇게 말하죠. 여호와를 찬양하라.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땅의 깊은 곳이 다 그의 것이다. 바다도 그의 것이다.
6절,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렇게 쭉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할 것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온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이제 무릎 꿇고 하나님께 경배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완악해질 것인지, 그것을 질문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6절까지 하나님을 경배하자 했는데 7절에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8절에 그렇게 말했죠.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왜 이 말을 했을까요? 그런 마음의 태도를 가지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시편 95편이 쓰여질 이 당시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광야 세대들도 그랬고 지금 현재도 그랬고 오늘날 살아가는 2026년 오늘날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완악한 마음을 갖는다는 거죠. 뭐가 완악합니까? 내가 이제 예수 믿는데 신앙생활 하는데 왜 나는 안 되냐? 성공도 못하고 돈도 못 벌고 하는 것마다 이렇게 어렵고 왜 이런 일이 생기냐 하고 불평과 원망과 짜증을 겉으로 드러내는 사람도 있지만 겉으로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 하나님에 대한 불평과 원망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이게 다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요 옛날 이야기가 아니다 말이죠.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오늘날 너희에게 하는 말이라는 거죠. 오늘날 너희에게 출애굽 세대를 보면서 시편 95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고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비록 예배는 드리고 있을지라도 그들처럼 안식 바깥에 있다면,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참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오늘은 뭐겠습니까? 항상 있는 겁니다. 광야 시대도 있고 시편 95편의 이 시대도 있고 오늘날 우리들도 이 오늘인 겁니다. 그 오늘은 지금도 진행 중이단 말이죠. 안식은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항상 열려 있어요. 그런데 그 안식은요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별개로 하나님과 상관없이 안식을 얻고 좋은 축복을 얻고 그런 것은 있을 수가 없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으로, 하나님 안으로, 주님의 말씀 안으로, 주님의 은혜 속으로, 주님의 진리 속으로, 주님의 사랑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안식이라는 거죠. 이게 안식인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부분, 중간 부분은 은혜롭게 좋은 분위기로 출발했지만 이 마지막 부분이 경고를 주고 있는 것은 뭐겠습니까? 이것은 불미스러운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문을 열어놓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것을 잘 알지만 제대로 경외하고 있는가? 실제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 복종하려고 하는 태도가 되어 있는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고 나에게 맞으면 듣고 나에게 안 맞으면 거부하고 노하는 완악한 태도는 아닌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름답게 끝나지 않은 것 같지만 오히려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고 나는 지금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안식을 우리는 누리고 있는가? 오늘도 생각하면서 하나님, 정말 오늘 이 시간 이번 2월달도 하나님의 그 안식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기 원합니다. 이전에 누렸던 그 안식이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누려지기 원합니다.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형식적으로만 예배에 참여한 것으로 우리가 다 됐다라고 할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무릎 꿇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회개하며 돌이키면서 하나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